이게 지금 바람이 들어가서 저 안에 물이 얼잖아. 저걸 일단 막아줘야 돼.
그래.
문을 다시 뜯고 하지 시간 저거 우리가 힘드니까 그냥 덧붙이자고.
안 돼.
자, 이거 봐봐. 여기 몇 센치야? 아직.
60?
62.
62.
지금 무슨 회의하시는 중이신 거예요?
우리가 비밀 공간.
여기도 우리 가족이 있거든요. 근데 추울까봐
문짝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렇게. <laughs>
삐뚤어졌어요. 그래서 바람이, 황소 바람이 들어가 안으로. 그래서 그거 하고 여기 바닥.
여기 이제 여기가 요 바닥이 이게 세면으로 이렇게 발라주려고 맞춰주려고.
아이, 난 그냥 고생하지 마. 그냥 인조잔디 깔아.
아이, 미장 좀 해줘. 한 번만. 당신 잘하잖아.
일을 잘 못해 사실은. 그러는데 욕심이 많아. 일 욕심이. 이게 나가는 게 싫은 거지. 예, 그러니까 뭐든지 자신이 잘 못해도 몸으로 때우려고 하는 그런 좀 어찌 보면 갸륵한 기특한 <laughs> 그러니까 좀 깝깝해도 참고 좀 인내심을 가지고 옆에서 지켜보면서 기다리고 또 제가 반 조수 역할을 해줘야 돼요.
근데 선생님 옷 스타일이 노동 스타일은 아닌데요?
노동 장화 신었잖아. 노동 스타일이지. 좀 패션인가? 누비 바지인데?
패션은 버릴 수 없다.
<laughs> 그럼. 아니 그래도 우린 폼생폼사지. <laughs>
이거 맞았어? 선이 여기 맞아야 돼.
더 가야 돼.
얼마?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오른쪽 잠깐 잠깐.
아니야, 여기 첫 번째 맞아야 돼.
그래, 첫 번째.
거기 맞았구나.
여보, 왼쪽으로 와야 돼. 왼쪽으로. 또 삐뚤어졌다. 후, 후. 요리 이쪽으로. 아니 천천히 똑바로 해야지.
이게 어디가, 이게 65인가?
에이, 이거 또 이렇게 삐딱하게 갔잖아.
여기 65인가? 공연 준비하다가 어느 날 조명이 확 나를 덮치더라고. 공연에 필요한 장비를 사러 나갔는데 햇빛도 못 보겠는 거야. 그때부터 이상하다 이상하다 해가지고 병원을 또 급하게 갔죠. 가니까 오른쪽 눈이 이제 시야가 좁아지기 시작해서 그때 병원에 가니까 오른쪽은 5%밖에 안 남고 왼쪽에 한 15% 남았다. 이렇게 진단을 받고 작년 2월 달이지. 2월 달에 위암 수술하고 올 3월 달에 코로나가 딱 걸리면서 5월 13일 날 가서 시력판을 딱 보는데 안 보이더라고.
그때는 오히려 막 실감이 안 가고 막 뭐 질질 흘리고 다니고, 안 그래도 이렇게 좀 정리정돈을 잘 못하는 사람이 더 너저분해지니까 침대 위에도 막 뭐가 쏟아지고 하니까는 막 제가 더 짜증을 더 많이 내기 시작했는데, 그 짜증조차도 내지 않기 시작한 게 이제 한
3, 4개월?
두 달밖에 안 돼요. 이제는 인정을 하고, 그러면서 우리 남편의 심정이 이해가 가기 시작하더라고요. 됐어, 됐어. 오케이. 한 번 더 이렇게 하고 마무리 내가 할 거야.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 끝.
밑에 바닥은 언제 하실 거예요?
바닥?
바닥이요?
<laughs> 좀 날 풀린다.
예. 아니요. <laughs> 따뜻한 봄날 할래요. <laughs>
예!
이거 드십시다.
아이고.
어? 당신!
왜?
단추 그게 뭐야? 왜 엇박자로? 아니, 잘못됐지.
잘못됐어.
확실히 잘못됐지. 왜 이렇게. 아니, 요 끝을 딱 잡아. 끝에서부터 껴.
배는 게 없어서.
아니, 그니까 요령, 이제 요령껏 당신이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그렇게 해야지 뭐, 어떻게, 응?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냥 시원하네. 뼛속까지 시원한 것 같다.
뜨끈뜨끈하니 노골노골하다.
내가 사우나를 너무 좋아해요, 사실은. 근데 사우나탕을 어느 순간 가니까 쉼이 아니더라고. 사람들이 자꾸 자꾸 이렇게 쳐다보는 게, 그래서 안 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늘 그리워, 사우나가. 그랬는데 이 사람이 이사 오니까 이제 공간이 있으니까 집 밖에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거는 너무 고마워. 우리 남편이 이거는 나에게 최고의 선물.
이거 뭐 같아? 백헌 같아? 백헌?
<laughs> 나도 몰라? 뭐죠?
여보!
알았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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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이고, 오늘은 진짜 늦으면 안 돼.
문을 열어서 나를 태워줘야지. 여기는 여보, <laughs> 내가 30년 만에 운전대를 잡았는데 지금은 스피드 광이 됐어요.
그동안 고생했어요?
병원 가는 거야. 뭐가 고생이야.
아니, 가서 기다리는 동안이 고생이.
여보, 나는 그전에는 그래도 편했어, 내가.
4시간, 5시간씩 기다려.
다시 그냥 틱 <laughs> 올라가고 내가 안 가면 되잖아. 근데 다시 눈은 그럴 수가 없잖아.
데리고 가야 돼.
데리고 가야 되고 안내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눈이 그렇게 된 다음에 내가 좀 조금 조금 피곤해졌지. 그까짓 거 그것도. 30년 동안 아팠어. 우리 남편은 처음 만나서부터 아팠어. 나는
그때는 몰랐지. 속았지.
밤 이비인후과 가지, 피부과 가지, 뭐 산부인과 빼곤 다 갔어. 완전 종합병원. 아, 그래도 고쳐가며 살아야지. <laughs> 어떡하겠어. 고쳐가며 살아야지. 재혼이라는 게 또 그래요.
아, 그래가지고 그 끝에 지금은 거의 고쳤어요. 야, 이거 참 의지한국이냐.
제가 살렸어요.
괜찮겠지? 걱정하지 마. 나는 씩씩하게 잘 살잖아.
너무 씩씩해서 문제지. 표현도 좀 해.
응? 그래요, 뭐.
결과는 어떻게 나오셨어요?
결과는 아직 몰라요. 내가 이 시각장애 장애 등급 신청을 이제 하는 서류인데 그 검사고 그거를 그 밀봉해서 주더라고요. 아직 모르겠어요.
양안 말기 녹내장으로 인한 법적 실명 상태라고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람을 일단 알아봐야 되는데 사람의 형체가 뿌옇게 보일 수가 있고요. 예를 들면 이제 TV 자막 글씨가 안 보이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전될 가능성은 좀 있나요?
녹내장 자체가 호전되는 질환은 아니기 때문에 호전될 가능성은 없고요. 만약에 최선을 다해서 치료를 하신다면 현 상태를 유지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여보,
괜찮아. 내가 괜찮으면 괜찮은 거야, 그치?
나도 괜찮아.
답답해하지 말고.
아니야, 안 답답해. 아이고, 지금 왜 검사 받으러 다니지? 지금 몇 개월이지?
6개월 넘었어.
6개월 넘었지? 6개월 넘는 동안에 나도 나름 준비를 했지.
단련됐어?
마음의 준비를. 아니, 그러니까 깜짝 좋아질 리는 없겠지만은 좋아지기를 마음에 소망은 했는데 내 눈이 좋잖아.
다행히.
다행히 내 눈이 좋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공평한 거지 뭐. 일찍 병원에 와서 배고파.
아, 나도 배고프다.
우리 집에 가서 맛있는 거 해먹자.
맛있는 거 해먹자. 아, 먹자, 먹자, 먹자.
해먹자. 아이.
지금 심정은 뭐 덤덤해요. 어차피 저는 이 준비를 해온 거였으니까 성격 자체가 그래요. 비관하고 그러진 않고 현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성격이에요, 제가. 그래서 이 상태에서 제가 뭘 할 수 있을까? 그걸 항상 생각하는 사람이죠.
안 보이게 돼도 우리 남편은 그냥 가만히 앉아 있을 남자는 아니에요. 지금부터 훈련을 하고 있어요, 본인이. 아주 안 보이게 된다 해도 제가 이렇게 남편에게 지팽이의 노릇을 조금만 역할을 해준다면 충분히 둘이 행복할 거예요. 그게 뭐 문제가 되진 않아요. 우리는 안 보이는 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정신적인 것이 중요하죠. 우리 남편은 정신이 건강한 사람이고 멋진 남자예요. 그래서 그건 어디 가서도 그런 남자 만날 수가 없어요.